실제로 저도 책을 내기 전에는 매번 상상으로만 생각했던 일들이 요즘에는 현실로 일어나다 보니까, 그래서 책을 쓰면 정말 어떤 점이 좋지? 작가가 되면 뭐가 좋지? 제가 세 가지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브랜딩 책쓰기 코치 고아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책을 내고요. 굉장히 좀 정신이 없는 하루를 좀 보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. 흩어진 경험들을 모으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동안에 내가 이렇게 삽질했던 부분들, 그리고 내가 정말 힘겨웠지만 우여곡절을 겪었던 부분들도 모두 다 재산이 되는구나 라고도 많이들 느껴졌고요. 그래서 저는 책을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쓰시면서 내가 살아온 것들을 한번 정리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에 제 책을 읽고 리뷰도 남겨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서 책 정말 잘 봤습니다. 책을 보면서 어떠어떠한 점이 특히 와닿고 좋았어요. 그래서 저에게 어 조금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나아가야 할지 그런 점이 좀 잡혔습니다. 이야기를 해주시는데, 아, 내가 엄청나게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지만 남들보다 조금 이렇게 앞선 경험을 했다라는 그 이유만으로도 다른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고 용기를 줄 수 있는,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, 내가 진짜 살아있음을 느낀다라는 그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책 쓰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사실은 세 번째가 저는 굉장히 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특히나 나를 뭔가 증명할 수 있는 도구로서 이 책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저 같은 경우는 특히 강의를 뭐 제안을 받기도 하지만 제가 하고 싶은 뭔가 강의가 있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제가 제안을 또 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. 담당자분들에게 저를 어필하기 위해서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야 되는데, 물론 콘텐츠로 증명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래도 브랜드에 신뢰도를 줄 수 있는 거는 이 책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요즘에 더 정말 즐겁게 제안을 하고 있어요. 어, 이렇게 책을 보고 또 제안을 해주시는 분들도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책을 내면 좀 어떤 점이 좋나요? 라고 했었을 때요, 할 수 있는 일이 조금 더 폭넓게 많아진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뭔가 강의를 하고 있고 혹은 나만의 브랜드를 지금 쌓고 있는 과정이라고 한다면 꼭 한 번쯤은 책 쓰기에 도전을 하셔서 지금 저처럼 오 년 차의 경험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책을 낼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, 그러면은 내가 작가가 되기 위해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, 한 문장으로 이야기하자면요, 오늘을 줍줍하라. 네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면서 내가 보고 듣고 느낀 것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. 그런 것들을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어떤 부분에서 경험담이 있었고 거기서 느낀 점들을 꼭 기록을 해놓으세요.
꼭 블로그로 뭔가 글을 긴 글을 쓰시지 않으셔도 되시고요. 그냥 여러분들이 아, 오늘 뭔가의 영화를 봤는데 이 문구가 너무 좋았다 라고 하면요, 그 문구를 꼭 기록을 해 놓으세요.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록을 많이 쌓아두시면요, 나중에 여러분의 이런 경험담을 풀어낼 때 아주 좋은 이런 윤활유가 될 수 있는 소재가 됩니다. 결국에는 내가 어디서 보고 들은 것들을 통해서 체화시키면서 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냥 지나치시지 말고요. 오늘 하루 한 단어라도 한 키워드라도 꼭 줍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핸드폰 메모장을 잘 사용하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점을 추천을 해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네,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가 온전히